음, 덕신하우징은 올라가네요. 음. 덕신하우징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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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음. 이거는 덕신하우징으로 가면 되겠네요. 음, 덕신하우징은 계속 가고 있습니다. 덕신하우징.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데, 음, 몰라요. 계속 갈지 어떨지. 근데 지금 힘의 균형으로 봐서는 시세를 줄 것 같은데 일단 쫄보니까 절반 팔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네, 절반 팔았고요. 한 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난 상태고, 좀 분할 매수를 오래 했어요.
매수, 매수 체결됐습니다.
많이 했어요.
매수 체결됐습니다.
어, 다 정리를 힘있게 이렇게 가져야 되는데, 음, 매물이 좀 많네요. 위에 막 삼만 주 막 걸어놓고 막 이러네. 음.
매수 체결됐습니다.
근데 키움으로, 아, 키움으로 갈아타야겠어. 키움은 이제 매매 마크가 나오니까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한 대를 이제 나중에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이 삼성인데 이게 삼성은 없어가지고 실전 매매 영상을 이렇게 올리려고 해도 이게 또 진정성이 또 중요하잖아요. 이게 또 막 조작이 또 가능하고 막 어쩌고저쩌고 하냐 이러는데, 이거 봐봐. 평가손익률도 이거 마이너스 막 이래. 지금 그렇지 않거든요. 지금 그냥 일 점 육육 퍼센트? 일 점 일, 십이만 원 정도? 아까 절반 십만 원 해서 반반이 스킬 쓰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왜 그러는지. 음. 덕신하우징은 그럼 어디서 매도하냐? 이 영상에서 이제 덕신하우징의 매매에서 그래도 조금 재미도 있겠지만 배워야 될 게 하나 이렇게 딱 하자면은, 여기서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되냐? 그냥 <laughs> 만족하는 데서 합니다. 일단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매도 기준이 그냥 뭐 한 삼 퍼센트 이상 되면은, 삼 퍼센트 되면은 이제 절반 치기도 하고요. 그냥 좀 애매하다 싶으면 일단 물량을 좀 조절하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쭉 지켜보는 걸로. 그 다음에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쭉쭉쭉쭉 보고서 갑자기 뭐 음봉이 나오든 뭐 그런 거는 신경을 쓰고 있진 않고요. 계속 거래량의 유무, 그 거래량 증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보는 편입니다. 일단 저는 갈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올라갈 것 같고요. 어, 지금 삼천 주 정도 있는데 음, 이 퍼센트 넘어가고 있고, 어, 정리를 삼, 삼천 주니까 천오백 주를 호가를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어
음.
매도 체결됐습니다.
분할 매수했어요. 천오백 주 분할 매수했고, 어, 매도 체결됐습니다. 다섯 번 나오면은 천오백 주 정리된 겁니다.
매도 체결됐습니다.
두 번. 근데 뭐 다른 거 동시에 또 여러 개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 덕신하우징은 갈 것 같은데, 아, 다른 것도 봐야 되는데, 근데 <laughs> 다른 거 막 떨어지고 있는데, 아, 다른 거 봐야 되는데 이거 뭐 끊어서 가야 되나?
매도 체결됐습니다.
뭐 해주겠죠? 어, 아, 이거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 어, 조절. 이, 그러면 일단은, 어, 이렇게 해야겠다.
취소 주문이 접수됐습니다.
어, 지금 몇 주 남았지? 아, 이천백 주 남았으니까 이거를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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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백 주 남았으니까, 아, 반을 일단 덜자.
취소 주문이 접수됐습니다.
반을 덜고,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어, 현재가에서 팔자.
매도 체결됐습니다.
어, 오케이. 그러면은 반을 덜었고, 어, 너는 계속 가. 어, 지금까지 수익 냈으니까 떨어져도 괜찮아. 본전에 팔아도 돼. 그러면은, 어, trailing을 밑에다가 본전 어디까지 해야 되나? 어, 얘는 이천육백십 원을 터치하면 팔리게 해야겠다. 그죠? 그런 기능이 있죠. 어, 요렇게 걸어놨어. 오케이. 걸어놓고 다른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퍼센트가 넘어가네요. 아, 어마어마합니다. 대단합니다. 아, 오늘 최고점 찍으려나? 다시 이게 뚫으려나? 여기, 여기다 걸어볼까? 아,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될 것 같아. 네, 여기다. 이렇게, 어, 밑, 수익 보존 기능이라고 하나요? 수익 보존도 걸고, 어, 여기도 걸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결과는 뭐 또 나오겠죠? 지금까지도 뭐 이익이니까. 앞선 매매 영상을, 어, 찍어 놓고 너무 오랫동안 편집을 안 해가지고 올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추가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에, 덕신하우징 찍고 있는 오늘 이제 십이월 구일 날 이렇게 뭐 한 이십 퍼센트 올랐다가 시가 이제 십칠 퍼센트로 시작을 했네요. 요거 좀 이따가 이야기를 하고, 스윙 안에 단타 있다, 제가 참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사실은 비슷한 얘기입니다. 지수 안에 종목 있다라는 것처럼 결국에는 스윙이 좀 근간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제 단타를 치는 스타일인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뭐 여러 번 이렇게 선들이 있죠. 요 선들은 이제 지지저항선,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것처럼 지지저항선입니다. 그래서 아까 영상에서 나왔던 거는 시월 이십육일 날 했죠. 시월 이십육일 날, 어, 여기, 여기죠, 여기. 그래서 그때 이제 마지막에 어, trailing, 그 수익 보존 절반을 해놓고 이렇게 매도를 했죠. 그래서 수익은 이렇게 났습니다. 덕신하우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십육만 원 정도, 십만, 십오만 원 정도 챙기고 그 다음에 절반은 좀 챙기는 걸로 해서 이렇게 끝이 나고, 다른 종목들 좀 더 하느라고 그때 영상을 <laughs> 급하게 어, 종료를 했던 것 같아 가지고 너무 늦게 했어요. 복귀를 좀 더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저도 뭐 이렇게 계속 매매를 했던 종목입니다. 덕신하우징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오래 주었고 올해 이렇게 터지면서 갔기 때문에 계속 관심을 어, 가져주었죠. 그리고 계속 매수 매도 이렇게 하면서 거래량을 주고 이 저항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시장의 하락과 함께 쭉 내려오다가 이제 시간의 단일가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뭐 이제 발언으로 인해서 이제 이게 기본 주택 관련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갔지만 거래를 하진 않았습니다. 거래를 하진 않고 여기에서 포인트를 좀 드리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시간에서 이제 그 상한가라든지 높게 한 종목들은 하질 않아요. 왜냐면은 갭이 너무 많이 떠가지고 이게 떨어지게 되면은 너무 무섭기 때문에 하진 않는데, 이제 끝에 이제 종가 부분에서 어떤 지점에서 마무리하는지를 좀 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종가 베팅 들어갈 수 있으면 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 다음날 장 초반에 공략을 하거나 하는데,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은 이제 내일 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오늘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 계속 하락을 하다가 여기 이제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이제 많이 오랫동안 뭐 물려있는 사람들이 나갈 수도 있었고 뭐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뭐 개인? 어, 오늘 어, 그래도 개인이 좀 샀네요. 어, 되게 특이하게. 아, 왠지 단타 치다가 물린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 개인이 샀네. 개인이 팔고 이렇게 들어올 줄 알았는데 그럼 이거 다시 또 눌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바, 한번 덕신하우징 한번 재밌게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이제 이렇게 종목들 보면은 일봉 차트로 이렇게 많이 뽑아보는 편이에요. 이렇게 계속 보고, 물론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놓습니다. 뭐 가덕도 신공항, 데크플레이트 일 위, 기본주택 뭐 최근에 시세 줬던 거 이렇게 뭐 유월 삼십일일 날 했고, 뭐 저항대, 연봉 저항대, 월봉 저항대 이렇게 있으면서 보고 있어요. 이천삼백이랑 뭐 이런 이천이백칠십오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기 이렇게 그어놨겠죠. 여기에 여기 그어놓고 이거 한번 다 지워볼까요? 이거 지워보고 한번 지지저항도 그어볼까요? 지지저항을 뭐 이렇게 정답은 없고요. 그냥 본인의 기준에 의해서 그는데 제 기준으로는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조금 장 초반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은 조금 해볼만 할 수도 있는데, 뭐 요거 말고도 뭐 종목은 워낙 많으니까, 또 재료도 요즘에는 재료도 계속 바뀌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로 분석을 해놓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죠. 지지저항을 항상 이제 미리 일봉상에 그어 놓습니다. 미리 그어 놓고요. 긋는 거랑 안 긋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천이백팔십을 이제 분봉에다 걸어 놓는 거죠. 다 지우고 이천이백팔십을 이렇게 음, 또 그어 놓으면 아, 요 선에 이렇게 슉슉슉 할 수도 있겠구나. 아, 뭐 저항선도 뭐, 뭐 요렇게 할 수도 있고 뭐 요렇게 잡을 수도 있고 각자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정답은 없습니다. 저, 저는 여기에서 어, 가장 많은 캔들이 부딪힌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요. 조금 매력적인 내일 좀 한 좀 올라오면은 한 요 정도 선 정도 보면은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여기 돌파를 하는 거 보면은 만약에 하게 되면은 <laughs> 저는 만약에 하게 되면은 거래량 봐서 어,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무조건 하는 건 아니고요. 아, 시나리오를 짜보자면은. 그래서 덕신하우징은 앞선 영상에서는 이게 실시간 매매하면서 이게 코멘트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laughs> 지금 보니까 끝나고 나서 이제 장 마감하고 이렇게 코멘트를 하는 게 좀 더 안정적이고 좀 더 차분하게 전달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뭐 이런 지지저항, 지지저항을 이제 미리 그어놓고 매매를 분봉을 한다라는 게 포인트고요. 지지저항 이렇게 그어놓고 그거를 이제 분봉상에도 미리 하나 이제 그어놓고 어, 요렇게 돌파하면은 해야겠다라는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재료랑 뭐 재무 같은 것들 다 기본적으로다가 분석을 한 상태에서 합니다. 뭐 재무 같은 경우는 뭐 천억 원대 회사인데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이렇게 적자인데 올해는 이제 계속 매출을 잘 뽑아내고 있어요. 재무도 그렇고 다른 것들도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매매하는 데 있어서 크게 뭐 아주 걱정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또 흑자 전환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뭐 이 정도 간략하게 분석을 해놓은 상태에서 또 단타를 하는 것과 그냥 하는 것은 또 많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덕신하우징 뭐 실전 매매 영상 및 아주 뒤늦은 복귀였습니다. 아, 좀 부지런히 해야 되는데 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곰곰이 보다 보면은 지지저항도 되게 중요하고 어, 스윙 안에 단타 있다라는 거죠. 스윙 안에 단타 있다. 저는 이제 아주 매매에 특화된 투자자보다는 investing, 좀 투자 쪽에 조금 더 종목 선정이라든지 그리고 그런 시나리오를 짜는 것에 좀 더 어, 매력을 많이 느끼고요.
그래서 트레이딩보다는 어떤 investing이라든지 이런 종목을 뽑는 것, 그러니까 오를 종목을 선정하는 것에 좀 더 관심을 두고 방향성을 두시는 분들은 제 영상이 크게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앞으로는 빨리빨리 영상을 제때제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점에 반팔아 반팔아 저항점에 반팔아 반팔아 반팔아. 올라가면 계속 견뎌. 떨어질 것 같으면 로스 꺾이는. 다 팔았는데 올라가면 흘려. 다시 집착하지 말고 또 종목 찾아. 매수되면 저항점에 반팔아 반팔아. 올라가면 계속 견뎌. 떨어질 것 같으면 로스 꺾이는. 다 팔았는데 올라가면 흘려. 다시 집착하지 말고 또 종목 찾아.